자, to부정사, 동명사, 분사에서 이 셋은 전부 다 동사를 활용하는 거죠. 동사를 활용한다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to부정사는 동사를 활용해서 명사로도 쓰고 형용사로도 쓰고 부사로도 쓴다 이런 거죠. 그렇죠? 그러면 동사를 활용해서 명사로도 쓰고 형용사로도 쓰고 부사로도 쓰고, 동명사는 동사를 활용해서 명사로 쓰는 거고, 분사는 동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써요? 형용사나 부사로 쓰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데 형태는 어떻게 되냐? 형태는 to부정사는 동사 앞에다가 to를 딱 붙인다 이렇게. 동명사는 동사 앞에다가 동사 뒤에다가 ing 이렇게 붙인다. 분사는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는데, 현재 분사는 동명사와 형태가 같죠. 그래서 동사 뒤에다가 ing를 붙인다. 그죠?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형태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뭐다? 동사 뒤에다가 ed를 붙이고 규칙 변화죠. 그 다음에 불규칙이 있다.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흐름이죠. 그죠? 자, 그러면 어제는 이렇게 했어요. 자, 만들다 하면 동사죠. 만들다 하면. 만들다 하면 동사예요. 만들다. 그러면 얘는 영어가 뭐예요? 매치 시켜야죠. make죠, make. 그 다음에 그러면 만들다의 한국어 명사는 만들기죠, 만들기. 만들기. 그러면 만들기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to부정사의 명사로 만들면 to make가 되죠. To make. 아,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이 있죠. to부정사는 어떻게 만들어요? 동사 앞에다가 to를 붙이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만들기의 뜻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마찬가지죠. 여기도 make에다가 ing를 붙이죠. 근데 영어는 맨 마지막에 모음이 있으면 뭘 붙일 때 모음을 생략합니다. 그래서 KE가 아니라 그냥 KING가 되는 거죠. 간단한 상식이니까 철자 맨 마지막에 e가 있으면 e는 생략하고 붙일 걸 붙이는 거죠. 아, 그 다음에 그럼 이것은 이제 명사적, 얘는 그럼 뭐냐? 얘는 그러면 여기서 동명사가 되는 거죠. 동명사가. 얘는 뭐냐? 예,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형용사는 세 가지 의미가 보통 이렇게 되죠. 만드는, 아, 연을 만드는 저 아이는 누구야? 아, 나는 연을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아, 만들어진 연, 이렇게 되는 거죠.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만드는, 지금 만드는 현재 분사가 됩니다. 이게 지금 뭔가 하고 있는, 그래서 얘가 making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만들은 뭐가 돼요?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의미가, 분사는 진행형이기 때문에 이게 원래 진행형이 아니라 be동사 플러스 ing, I'm going, 나는 가는 중이야 이렇게 배우죠. 그래서 얘는 진행의 의미가 들어가 있죠. 근데 to부정사는 약간 미래적 개념이죠, 항상. 그리고 실제로 하고 있는 현장성이 있는 거고, 그렇죠? 만들 계획, 그래서 뭐 만들 방법, 그렇지? 이런 것들은 앞으로 할 것, 실제 현장성이 없어요. 앞으로 할 거니까. 이런 것들은 to로 표현하죠. To make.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것은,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뭐가 되죠? 예, made가 되죠. made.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가 명사적이고, 칸이 좁네요. 여기가 이제 형용사의 의미가 된 거예요. 근데 부사가 뭐예요, 부사가? 나머지가 다 부사죠. 만들려고, 려고, 뭐, 만들어서, 만들 때, 만들면, 뭐 이렇게 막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들은 그러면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얘들은 이렇게 표현해요. 만들려고, to make. 만들어서, to make. 만들 때, to make. 만들면, to make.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것을, 아, 이 자를 빼먹었네요. 또 making으로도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은 이게 끝에가 다 바뀌잖아요. 그죠? 근데 영어는 몇 개가 없어요. 기껏 해봤자 to 하나 붙여주고, ing 하나 붙여주고, make를 made로 바꿔놓고, 이 세 가지 형태를 가지고 이걸 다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헷갈리는 거죠. 어, 언제는 어떻게 쓰지? 이걸 구분을 하셔야 되는 거죠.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여기 몇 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를 세 가지를 갖고 막 쓰는 거니까. 게다가 또 여기는 좀 이제 구분도 돼요. 아, 만드는 making이구나. 아, 현장성이 있고, 그 다음에 행동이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이런 동작이 들어가면은, 아, ing가 붙고, 그 다음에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추상적이고 앞으로 할 것, 뭐 만들 이러면은, 만들어진, 뭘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 이러면은, 아, 저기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진짜 힘든 거예요. 여기는 정말로 구분이 안 가잖아요. 여기는 이제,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의 문장 안에서 이걸 표현하고 싶어요. 만들려고, 어머, 연을 만들려고, 종이를 접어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봐요. 나는, 연을 만들 때 종이를 접어요. 이렇게 다 해봐요. 접어요. 이렇게 됐죠? 나는 연을 만들어서는 좀 이상하네요. 만들려고, 만들어서 종이를 접으면 이게 말이 안 되네. 일단은 어쨌든 뭐 한 두 개 정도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 이게 이제 이걸 영작을 한다고 하면은 주어는 나고 동사는 접어요잖아요. 그러니까 I, 접다는 뭐죠? fold가 되죠. fold, fold. 뭘 접어요? 종이를 접으니까 fold, paper. 만들 때 하면 어떻게 돼요? To make가 되는 거예요. To make. 뭐? Kite. 아이 참. 철자를 제가 잘 써요. 그러면 나는 연을 만들려고 종이를 접으려면 그럼 어떻게 되냐, 영어가? To make a fold kite. 똑같아요. 한국말 얘나 얘나 영어는 표현이 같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러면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뭘로 표현하냐? 한 문장에서 하나의 문장에서 문장의 일부로 표현할 때는, 완전한 일부로 표현할 때는 다 뭘로 표현하면 to로 표현합니다. To로. 그런데 그럼 making은 언제 표현하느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문장 일부로 안 집어넣고 이렇게 좀 구분을 시켜요. 어떻게? 연을 만들 때 나는 뭐요? 종이를 접어요. 이렇게 되죠? 아, 종이를 접어요.
좀 구분되죠, 이게. 얘하고 얘는 좀. 그죠? 독립시켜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뭘 쓰냐? 이때는 원래 이때는 making a kite가 된 거예요. Kite. 컴마. I fold paper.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의미는 어떻다? 같다. 그런데 언제 to make를 쓰느냐? 문장에, 하나의 문장에 이게 쏙 들어가 있을 때는 뭘 쓴다? to를 쓴다. 근데 어떻게 할 때? 잡아 뺄 때는 어떻게 한다? 잡아 빼서 분리시켜 놓았을 때 연을 만들면 나는 행복해. 이걸 해봐요. 칠판을 지우면 안 되는데 어쨌든 요 문장까지만 하고 설명을 마쳐야겠네요. 보세요. 나는 연을 만들면 그러면 행복해. 이게 되고 연을 만들어서 행복해 해도 되고 만들 때 해도 되고. 이것이 이제 연을 만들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문장 일부러 쏙 들어갔죠. 이건 to를 쓰는 거예요. To를. To부정사를 쓰는 거죠. 근데 뭐 이걸 잡아 빼서 연을 만들어서 연을 만들 때, 연을 만들면 뭐 이렇게 해서 쭉 늘리면서 면 나는 행복해. 행복해 하면 어떻게 돼요? 이때는 분사를 쓰는 거죠. making 이렇게. 그래서 나는 연을 만들어서 행복해 하면 어떻게 돼요? 나 먼저 주어 써야죠. I. 이게 행복하다가 붙어 있으면 비동사 쓰는 거죠. 그러니까 I am happy. 연을 만들어서 to make a kite. 그러면 이게 그러면 나는 연을 만들어서 행복해, 연을 만들 때 행복해, 연을 만들면 행복해. 다 똑같이 뭘로 써요, 영어는? To make예요. 한국말은 그 뒤에 이걸 보고 제가 어제도 국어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본다니 또 안 물어봤네요. <laughs> 이걸 아마 어미라고 할 거예요. 어미라고 할 텐데 이 동사 뒤에 이렇게 뒤를 바꾸는 거에서 어미 굉장히 다양한데 영어는 동사의 형태를 바꾸는 게 뭐밖에 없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To 붙이기 앞에다가 to 붙이기, 두붙이기? 그러잖아. 오늘 저녁으로 두부를 먹고 왔는데 앞에 to 붙이기, to에다 ing 붙이기, 그 다음에 과거분사, 뭐 불규칙하고 규칙은 ed 붙이기, 불규칙은 뭐 여러 가지 외워야 하잖아요. 3단 변화라고 해서 go, went, gone 뭐 이런 거 외워야 돼. 그 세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세 가지로 이 수많은 조사를 어떻게 한다? 다 표현한다, 영어는. 그런데 그 표현하는데 어떻다? 표현할 때 그 부사라는 것은, 일단은 부사라는 것은 이 끝에 머리가 이렇게 다양한데 어떻다? 문장에 일부러 쏙 들어갈 때는 뭘 쓴다? to를 쓴다. 근데 연을 만들 때 하면 어떻게 돼? 이거 빼서 연을 만들 때 나는 행복해 하면, 연을 만들 때 나는 행복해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연을 만들면 행복해 하면 역시 making a kite가 되고, 연을 만들어서 연을 만들었기 때문에 뭐 이거 다 making a kite, I fold paper가 되는 거예요. 좀 횡설수설하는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핵심은 그렇습니다. 핵심은 동사를 바꿔서 명사로도 쓰고 형용사로도 쓰고 부사로도 쓴다는 거예요. 영어도 마찬가지고 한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일단은 품사를 구분할 줄 알아야죠. 품사는 영어는 한국말은 뭐다? 기. 주로 기. 예를 들어 한국말을 좀 잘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배우다 하면 learn이잖아요. 배우다. 그러면 얘의 명사가 뭐예요? 배우기만 있는 게 아니라 뭐가 돼요? 배움도 있죠. 그렇죠. 예를 들면 놀다 그럼 뭐가 돼요? 놀다 그러면 놀기, 놀이 이렇게 되죠. 형태가죠. 하지만 형용사는 어떻게 돼요? 배우다 하면 형용사가 뭐 돼요? 배우는. 그럼 뭐가 될까요? 영어는? 당연히 learning이죠. 배울 하면 배울. 이건 다 우리가 배울 다음 책이야. 배울 책. The book to learn 이렇게 되는 거죠. The book to learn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아, 얘는 to learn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배워진 하면 어떻게 돼요? 규칙 변화니까 learned 이렇게. 그래서 니은 리을이 떨어지면 뭐다? 형용사다. 니은 리을이 떨어지면 형용사인데 내가 직접 하는 거, 막 지금 하는 거, 우리가 지금 배우는 책 이러면 뭘 쓴다? Learning을 쓴다. 근데 앞으로 배울 하면 뭘 쓴다? To learn을 쓴다. 그 다음에 배워진 동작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한다? ed를 쓴다. 그 다음에 그래서 형용사는 끝에가 뭐다? 끝에가 니은이나 리을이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부사는 정말 많다.
부사는 정말 많은데 이 많은 모든 걸 다 뭘로 표현한다? 영어는 to make와 making으로 표현한다. Making으로 표현하고 그러면 얘와 얘를 어떻게 그럼 하느냐? 의미는 똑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문장 속에 연을 만들 때 쏙 들어가 있으면 영어는 뭘로 쓴다? To부정사를 활용하고 좀 구분해서 나오면 연을 만들 때 나는 종이를 접어요. 뭐 이렇게 해서 앞으로 구분해서 쓸 때는 뭘 쓴다? Making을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서가 좀 불량해서 이걸 좀 어떻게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어쨌든 더 구체적인 내용은 실질적인 영작을 다음에 해서, 제가 요즘 게을러가지고 이렇게 업로드를 자꾸 못하는데 다음 주에는 실질적인 영작을 하면서 분사, to부정사와 분사가, 동명사가 문장에서 어떻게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좀 더 이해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실질적인 영작을 할 때 눈이 확 떠져요. 자, 오늘도 수고했어요.